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오늘은 3과 마지막 미션 바울의 섬김을 조사해 보아요. 책 17페이지를 펴세요. 17페이지. 오늘도 외울 말씀을 먼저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자, 첫 번째 그림이 있죠? 이쪽은 스티커고요. 여러분이 지금 배의 선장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배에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가 생겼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첫 번째 그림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문제는 어떤 문제가 생긴 거예요? 배에 구멍이 뚫렸어요. 배가 구멍이 뚫리면 배가 뜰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배에 구멍이 뚫렸을 때는 어떤 물건이 필요할까요? 스티커 중에 골라야 하니까 이 6가지 스티커 중에서 2가지 정도가 필요할 것 같은데 뭐가 필요할까요? 망치와 이 망치로 나무 판자를 때려서 구멍을 메워줄 수 있으면 좋겠지요? 잘했어요. 요거 스티커를 교재에다가 붙여주세요. 스티커 띄어서 교재에 붙여주세요. 친구들 미리 스티커 준비 다 해놨죠? 자, 두 번째 그림. 배의 두 번째 그림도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배가 항로를 벗어나서요. 항로라는 게 뭘까? 항로는 배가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육지에 지도가 있듯이 배의 길을 잘 표시해 놓은 배의 길을 말하는데 이게 벗어나져서 엉뚱한 곳으로 간 거예요. 그러면 제대로 갈 수 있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방향을 알아야 하니까 나침판이 필요하지요. 그러면 나침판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돼요. 스티커 붙여주세요. 자, 세 번째 그림을 살펴볼게요. 세 번째 배에는 어떤 문제가 생겼을까요? 몰랑이 손이 살짝 가리네. 이거 올려볼까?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 배를 정박시켜야 해요. 배를 멈추게 해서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요? 닷과 밧줄이 필요해요. 닷이 뭘까요? 무겁게 배를 잡아줄 수 있는 바닷속에 던지는 무언가. 그러니까 여기 그림 있죠? 닷과 밧줄이 필요해요. 이렇게 스티커 붙여주세요. 이처럼 배를 타고 이동할 때 문제를 만날 수 있어요. 바울도 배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겪었어요. 다음 활동을 통해서 바울이 어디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었는지, 그때마다 바울이 어떻게 행동해서 이웃을 섬겼는지 알아볼 거예요. 자, 따란! 바울은 재판을 받기 위해 배를 타고 로마로 갔어요. 18페이지 그림을 보면 바울이 로마로 가기 위해 지나갔던 여러 지역들이 지도에 적혀 있어요. 우리도 함께 교재 부록에 있는 단서 카드를 이용해서 바울이 로마로 가는 길에서 어떤 일을 겪었는지 알아볼 거예요. 단서 카드 준비됐나요, 포포야? 오늘 포포 기분이 좋아졌어. 맨날 뚱한 표정으로 얼굴이 뻘게 있었는데 오늘은 노란 얼굴로 항상 웃고 있는 표정이 너무 예쁜데 포포 어떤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열심히 성경 공부를 했더니 기분이 좋아졌어요. 아, 우리 포포 기분이 좋아져서 스마일, 웃는 얼굴이 되었구나. 우리 포포가 1번 카드를 꺼내주세요. 자, 포포가 꺼내준 1번 카드예요. 1번 카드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선생님이 크게 읽어줄게요. 바울은 출항을 반대했지만 선장은 출항하자고 했어요. 바울은 배가 출항할 경우 위험해질 것이다 하고 경고를 했대요. 그러고 출항 후 바울이 탄 배가 폭풍을 만나게 된대요. 유라굴로라는 폭풍을 만났어요 라고 얘기했네요. 그리고 가로 9칸, 세로 9칸, 미항이라고 적혀 있어요. 첫 번째 단서 카드에 이런 내용들이 적혀 있어요. 자, 어떻게 이동을 했는지 그림을 잘 보고 우리 같이 이동해보자. 바울이 반대를 했지만 출항하자고 해서 결국은 출항을 했대요. 어느 곳으로 출항을 했는지 가로 9칸, 세로 9칸. 가로가 옆으로 가는 칸을 말해. 오른쪽으로 9칸 가서 쭉 아래로 9칸 내려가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칸. 요 부분이네요. 선생님이 빨갛게 동그라미를 쳤죠. 이곳이 이름이 미항이라는 곳이래요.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결국 배는 출항을 했고 유라굴로라는 폭풍을 만났어요.
자, 두 번째 단서 카드가 필요해요. 유라굴로라는 폭풍에서 빠져나오려면 단서가 필요해요. 스티커를 폭풍 그림과 그러니까 단서 카드 2에 있는 폭풍 그림과 같은 스티커를 좌표 가로 6, 세로 10에 붙이래요. 두 번째 카드 꺼내주세요. 자, 단서 카드 두 번째 카드. 폭풍이 일어나자 배에 탄 사람들이 두려워했어요. 그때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안심시켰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한 사람도 죽지 않을 거예요. 가로 6칸, 세로 10칸의 유라굴로. 같이 가볼까요? 가로 6칸, 세로 10칸. 가로 6칸, 세로 10칸. 빨갛게 두 번째, 여기 첫 번째가 여기였고 두 번째 카드로 간 단서가 선생님 2번이라고 써놓은 곳이죠. 아, 요렇게 이동을 했어요. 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하신 말씀이 유라굴로 미로길 가운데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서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사도행전 27장 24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로마에 가기까지 바울과 함께하는 항해하는 사람들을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배에 탄 사람들을 위로하고 섬겼어요. 아, 두 번째 어려움이 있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하고 섬기는 모습을 가졌대요. 자, 그럼 마지막 단서 카드 세 번째 카드를 뽑아주세요. 자, 세 번째 카드엔 뭐라고 써져 있는지 선생님이 큰 소리로 읽어줄게요. 바울이 사람들을 위해 나무 한 묶음을 가져왔어요. 나무를 불에 던지자 독사가 바울의 손을 물었어요. 독사가 바울의 손을 물었지만 조금도 상하지 않았어요. 가로 3칸, 세로 8칸, 멜리데섬. 같이 가볼까요? 가로 3칸, 세로 8칸, 3번. 아까 이곳이 1번이었고 이곳이 2번이었고 이곳이 3번이 됐네요. 그쵸? 3번. 바울이 이곳에서 배가 난파되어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 나무를 한 묶음 가져와서 나무로 불을 폈어요. 나무를 불에 던지자 독사가 나와서 바울의 손을 물었지만 바울은 하나도 상하지 않았어요.
자, 이번에는 가로 3칸, 세로 8칸 멜리데 섬이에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으로 바울은 독사에 물려도 죽지 않았어요. 오히려 섬에서 사람들을 섬겼어요. 이렇게 바울의 항해 지도를 우리가 세 가지를 완성했어요. 바울은 로마로 가는 도중에 이웃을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바울의 믿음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타났어요. 바울은 로마에 도착한 뒤에도 이웃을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바울이 로마에서 보여준 이웃 섬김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바울은 마침내 로마에 도착했어요. 로마에서도 바울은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로마에서 바울이 보여준 이웃 섬김이 무엇인지 조사해 보도록 해요. 방금 전에 스티커만 붙이라고 했는데 몰랑이가 쉬는 시간에 붙여줬어요. 자, 여기 유라굴로 폭풍을 만났을 때 말씀대로 따라가면은, 아까 선생님이 읽어준 말씀대로 따라가면은 이 폭풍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나와요. 말씀 읽어준 대로 이게 미로 같은 건데 따라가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하고 따라가서 밖으로 나가서 전진을 하면 돼요. 뭐 스티커 예쁘게 붙여준 친구들 이거 선생님이 붙여놓은, 몰랑이가 붙여놓은 이 내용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옆장에 19페이지에 있는 이제 바울을 찾아볼 거예요. 자, 어떤 바울을 찾을 건지 잘 살펴봐요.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한 집에 갇혀 지냈어요. 어우, 답답했겠다. 우리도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으면 어때요? 너무 답답하죠? 어우, 포포는 친구들 요즘 조금 만났어요. 아, 그랬어요? 잘했어요. 근데 이제 오래 만나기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죠. 로마에 도착한 바울이 갇혀 지냈는데 밖에 나갈 수가 없었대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는 있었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바울을 찾아왔어요. 바울이 사람들을 만나 무엇을 했는지 우리가 함께 찾아볼 거예요. 먼저 성경 말씀 사도행전 28장 30절에서 31절을 보면 바울이 어떤 일을 했는지 알 수 있어요. 자, 교재부로 미션 3에서 배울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 28장 30절에서 31절 말씀. 아멘. 영접하는 바울, 가르치는 바울, 선포하고 있는 바울을 찾아볼 거예요. 세 가지로 바울이 한 모습들을 우리가 숨은 그림 찾기를 해볼게요. 그림자 모양대로인데, 찾아보자. 먼저 영접하는 바울. 영접하는 바울은 3명이 붙어 있어요. 자, 어디 있을까? 아, 이쪽에 있네요. 바울의 모습 보여요? 이렇게 바울이 영접하는 바울 모습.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떤 바울의 모습일까? 두 번째는 다시 올라가 볼까요? 가르치고 있는 바울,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바울이겠죠? 자, 바울의 가르치고 있는 바울인데 앉아있는 것 같아요. 그럼 앉아있는 쪽 사람들 중에서 찾아보면, 아, 여기 있네요. 몰랑아 조금만 비껴줘. 요 옆에 이쪽에 바울이 이렇게 앉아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바울의 모습이에요? 선포하고 있는 모습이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모습. 자, 다시 아까 그림 올라가서 이렇게 서서 손을 올리고 선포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찾아보자요. 찾아볼게요. 자, 어디 보자. 서 있는데, 아, 여기 있네요. 위쪽에. 핑크색 조끼를 입고 있는 바울의 모습 보여요? 우리 친구들 잘 찾아서 동그라미도 쳐보고 바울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봐요. 바울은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겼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에도 섬겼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찾아온 사람들도 사랑으로 섬겼어요. 우리도 언제 어디서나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가기를 바래요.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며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교회가 어떤 곳인지 알고 예수님을 알아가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는 유년부 친구들 돼야 되겠어요. 자, 이제 바울의 이웃 섬김에 대해서 모두 조사했어요. 다시 한번 사건을 영상으로 확인해 볼까요? 함께 볼게요.
그래, 바로 이거였어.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가는 길에 이웃을 섬기는 모습을 보여줬어.
맞아. 그럼 이제까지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어떤 이웃 섬김의 모습을 보여줬는지 사건을 재구성해볼까?
지금 배를 타고 나가면 반드시 큰일을 당할 것입니다. 배와 화물뿐 아니라 우리의 생명도 위태로울 수 있습니다. 이보시오, 당신이 뭘 안다고 그러시오? 내가 항해만 20년을 한 사람이야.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테니 나만 믿고 어서 출발합시다. 닻을 올려라!
바울은 로마로 가는 배를 타고 가는 중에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경고하며 출항하지 못하게 하려고 했어.
배에 탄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그 사람들을 지키려고 했던 마음 때문이지. 하지만 선장은 바울의 말을 듣지 않았어.
살려줘! 배가 가라앉겠어! 살려주세요! 살려줘! 광풍 때문에 우리 모두 죽게 생겼어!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 누구도 생명에는 손상이 없을 것입니다.
결국 로마로 가던 배는 폭풍을 만났어. 모두 바다에 빠져 죽게 될 상황이었지.
바울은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하며 사람들을 안심시켰어.
이런, 뱀에 물렸군. 뱀이 있는지 몰랐네. 너도 나 때문에 놀라서 나를 물었구나.
아니, 저 사람 지금 독사에 물린 건 아니야? 자신도 힘들 텐데 우리를 위해 직접 장작을 모아 불을 피우다가 독사에 물렸어. 그런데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지?
폭풍에서 벗어나 겨우 도착한 멜리데 섬에서 바울은 힘들고 지친 사람들을 위해 장작을 모아 불을 피워줬어. 그러다 그만 독사에 물렸지.
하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바울에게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이렇게 바울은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생각하며 섬기는 모습을 보여줬어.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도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비록 묶여있는 상태였지만 그곳에서도 사람들을 영접하고 복음을 선포하고 말씀을 가르쳤어.
맞아. 로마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며 모두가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기를 원했던 것이지.
바울은 이렇게 로마로 오는 길에 그리고 로마에서 이웃을 섬기는 모습을 보여줬어.
바울은 로마에 있는 사람들도 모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 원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지. 마지막 사건 조사 완료!
마지막 사건 조사 완료!
영상 잘 보았나요? 영상에서 확인한 것처럼 바울은 로마로 가는 중에 이웃 섬김을 보여줬고 로마에 도착한 후에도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울이 남긴 단서를 완성해 보도록 해요. 사건 조사에 썼던 단서 카드를 뒤집어 볼까요? 카드 뒷면을 조합해보면 어떤 글씨가 완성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같이 한번 카드 뒷면을 찾아볼게요. 뒤집히지 않도록 지난번에 선생님 뒤집혀가지고 이게 우리나라 말이 아니어서 자, 이렇게 모양이 됐죠? 스티커하고 모양 맞춰보세요. 세 번째 스티커죠? 몇 페이지에 붙여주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책 21페이지에 맞춰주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붙이면 자, 어떤 글씨일까? 모르겠지만 어쨌든 에크레시아, 이런 모양이네요. <laughs> 자, 이 글씨는 사실은 에클레시아라는 암호예요. 에클레시아가 우리나라 말로 뭐라고 생각해요? 두 글자인데. 포포가 한번 알아맞혀 볼까? 에클레시아는 이번 공부하면서 강조했던 게 교회가 아닐까요? 와, 역시 우리 포포는 정말 스마트해. 맞아요. 암호가 뜻이 교회라는 뜻이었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교회를 사랑한 바울의 이웃 섬김에 대해서 조사한 거예요. 바울은 로마로 가는 중에 로마에 도착해서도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했어요. 이러한 섬김을 통해서 이러한 섬김의 모습은 우리 교회에도 있어요. 우리 교회는 어떻게 이웃을 섬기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은 우리가 속한 교회에서도 이웃을 섬기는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죠? 우리 교회에서 어떤 일을 섬기는지 아세요? 지금은 코로나라서 모이지는 못하지만 할머니들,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반찬 같은 것들 만들어서 갖다 드리기도 하고요. 오전에 할머님들, 할아버지님들 오셔서 예배드리고 쌀을 가져가시기도 하시고 할머니, 할아버지를 섬기기도 하고 아픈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기도 해요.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돕고 선교사님 돕고 있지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조지아의 선교사님, 정정욱 선교사님 빨리 코로나에서 나으시도록 열심히 기도하고 헌금하고 있어요. 우리도 우리 교회도 이렇게 많은 방법으로 교회를 섬기고 있어요. 이웃을 섬기고 있어요. 잘 드러나지는 않지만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에서도 이웃을 섬기기 위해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함께 QR코드를 통해서 한국 교회가 하고 있는 섬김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게요.
한국교회는 오래전부터 지역사회를 섬겼습니다. 통계적으로 보아도 교회는 전체 종교가 하는 사회봉사 중에서 약 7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0년 종교별 봉사활동 현황을 보면 기독교가 가장 열심히 봉사활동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국내 사회복지 법인의 종교 분포 역시 기독교 단체가 251개로 가장 많습니다. 교회는 종합사회복지관을 운영하는 일에도 앞장서서 섬기고 있습니다. 다른 종교들과 비교할 때 교회가 운영하는 종합사회복지관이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노숙인 복지시설은 62.8%, 지역 아동센터는 53.13%, 북한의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일과 다른 나라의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일에서도 교회가 차지하는 비율은 40.29%로 가장 많습니다. 교회는 학교를 세우고 가르치는 일에도 가장 앞서 있습니다. 사립학교 중에서 교회가 세운 학교는 65.2%에 달합니다. 또 교회는 각종 재난 사고 현장에 달려가 당장 필요한 도움을 줄 뿐 아니라 장기적인 도움을 주는 일에도 앞장서 있습니다. 둘째는 이것이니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우리가 눈에 보이는 부분이 전부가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이지 않는 많은 곳에서 이웃을 섬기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이웃을 섬기는 교회를 사랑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많은 교회가 이웃을 섬기고 있어요. 비록 세상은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도 여러분들은 한국교회가 사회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자랑스럽게 생각하면 좋겠어요. 이렇게 한국교회가 이웃을 섬기고 있는데 우리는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들이 말한 섬김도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할머니, 할아버지들 양로원 같은데 코로나 이후에 가서 주물러드리거나 노래를 불러드리거나 이렇게 많은 이웃들을 섬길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요. 자, 그러면 학생용 부록에서 돕는 손을 만들어 보자. 내가 할 수 있는 이웃의 섬김은 무엇이 있을까 생각하며 돕는 손을 띄워봐요. 엄청 커요, 손이. <laughs> 타란! 엄청나게 크죠? 다 준비되었어요? 자, 첫 번째 섬김 스티커는 자, 뒷면에 보면은 섬김 스티커가 있어요. 조그맣게 그림이 있지요. 어떤 모습인지 첫 번째 섬김 스티커는 몸이나 마음이 아픈 친구들에게 먼저 연락을 하며 마음을 나누는 거예요. 외롭게 있는 친구, 엄마 아빠가 같이 일을 하셔서 혼자 외로이 있는 친구들도 있죠. 그러면 그 친구들에게 먼저 연락을 하며 잘 지내는지 물어보기도 하고, 자, 두 번째 스티커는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에게 먼저 다가가 친구가 되어주는 것. 따돌림을 받는 친구들이 있다면 먼저 손을 내밀어서 그 친구의 친구가 되어줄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섬김 스티커는 저축한 돈을 불우한 이웃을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크리스마스 때 많은 선물을 준비해서 힘든 친구들에게 나눠주기도 했었죠.
네 번째 섬김 스티커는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비대면 방법을 소개해주고 도와주는 거예요. 다섯 번째 섬김 스티커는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 나이는 어리지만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은 어린 친구들의 기도를 더 기뻐하면서 받아주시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가 각자의 손을 한번 쳐다볼게요. 비록 우리 친구들은 작고 연약한 손이지만 우리의 손으로 이웃을 섬길 수 있어요. 우리가 한 가지씩 실천하다 보면 우리의 이웃을 위해 더 많이 섬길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은 포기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이웃을 섬겨보도록 해요. 할 수 있겠죠? 몰랑이부터. 네, 할 수 있어요. 좋아요. 자, 우리 함께 사건을 정리해 볼게요. 아래 박스에 있는 문장에는 빈칸들이 있어요. 짠! 어떤 글씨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어요. 뭐 하면서? 바울은 이웃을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어요. 이제 마지막 아까 완성했던 사건 조사 보고서를 살펴볼게요. 아까 얘기 힌트를 줬죠? 에클레시아라는 뜻이 뭐라고 했어요? 바로바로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는 우리나라 말로 교회. 그래, 교회였어요. 사건 내용을 정리해봐요. 바울이 사랑했던 에클레시아, 교회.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바울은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 교회의 성도들과 교제를 기뻐했어요. 더 나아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겼어요. 바울처럼 교회를 사랑하며 교제를 기뻐하고 이웃을 섬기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랄게요. 여러분의 화력으로 사건을 모두 해결했어요. 자, 모두 박수! 자, 우리 친구들 교회 그림을 그리면서 교회에 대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해봐도 좋겠어요. 바울이 로마로 가는 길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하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힘입어 로마로 향했을 뿐만 아니라 함께한 사람들을 섬기는 일에 주저하지 않았어요. 결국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그곳에서도 이웃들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어요. 바울이 이처럼 섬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교회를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교회를 사랑함으로 바울과 같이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기도손, 기도손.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이 교회를 사랑한 마음을 본받아 나도 교회를 더욱 사랑하게 해주세요. 교회를 사랑함으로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예수님에 대해 담대하게 가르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무너무 수고했어. 멋진 포포. 다시 화내지 말고 앞으로는 계속 이렇게 웃으면서 잘 지내길 바래. 안녕. 안녕. 안녕.